하나님이 그 큰 사랑으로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살리셨는데 누구와 함께 살리셨다고요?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일으키셨고, 여러분, 우리를 함께 하나님의 보좌에 앉게 해주셨어요. 허물로 죽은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살았다면 저와 여러분들이 이 세상에서 어떤 그런 조건에 상관없이 그리스도와 함께 그 보좌에 앉게 해주시겠다. 나로서는 살아날 수 없고 내가 살아나려고 발버둥을 쳐도 사망의 사슬에 매여 일어날 수가 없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자기에게 있는 그 큰 사랑으로 인하여 허물로 죽은 저와 여러분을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우리의 죄와 허물을 죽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할 때 저와 여러분들을 그리스도와 함께 살려내시고, 또 주님과 함께 하늘 보좌에 앉혀 주셔요. 여러분, 이 은혜를 저와 여러분들이 누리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이 장갑이 여러분, 제가 운동하면서 끼는 장갑이거든요. 허름하죠. 근데 이 장갑을 놓고 보면 우리 오늘 설교 말씀으로 하면 죽은 겁니까? 살아있는 겁니까? 죽은 거예요. 이거 죽은 거. 장갑이. 아무리 이거를 여기에다가 보관해도 이 장갑이 움직이질 않아요. 서랍장이고 어디 있다가 여러분 놔둬도 이 장갑이 볼 때 장갑이지 이 장갑은 장갑으로서 용도를 기능을 하지 못해요. 근데 이게 제가 운동을 하면서 이걸 끼고 나가거든요. 여기에 제 손이 들어갔습니다. 이 장갑이 그러면 이제 어떻게 돼요? 살았어요. 살았어. 움직이잖아요. 내 손에 따라 움직여요. 장갑이 기능을 해요. 내 손이 시렵지 말라고, 내 손이 따뜻해지라고 이때부터 장갑이 기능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저와 여러분들이 이 장갑처럼 벗겨져 있어서 그냥 살아있는 거고 장갑인 것 같은데 죽어 있는 거라고. 근데 이게 내 손에 끼어져서 기능을 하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면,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들어오고 내가 예수 안에 들어가면, 여러분, 내가 주님으로 인하여 움직이기 때문에 살아있는 존재가 된다. 주님이 그런 저와 여러분들을 살려주셨어요. 살려주셨어요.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주님을 보내셔서 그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주님이 우리를 살려주셨어요.